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처한 이 복잡한 세상을 헤쳐나갈 아주 특별한 지혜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놀랍게도 이천오백 년 전 공자가 남긴 생존 커뮤니케이션 전략인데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 이 질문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완전 내 얘긴데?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것 같아요. 아니, 팀을 위해서 다 잘 되자고 바른 말한 건데 왜 나만 이상한 사람, 까다로운 사람 취급을 받는 걸까요? 진짜 억울하고 답답한 순간이죠. 자, 바로 이 지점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왜 당신은 바른 말을 하고도 미움받는가? 현대 직장 생활에 정말 답답한 역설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네, 바로 이거죠. 나는 정말 순수하게 팀 전체를 생각해서 한 말인데 돌아오는 건 뭐죠? 아, 저 사람 좀 까다로워. 사회성이 좀 부족한 거 아니야? 이런 식의 꼬리표가 딱 붙어버려요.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정말 속상한 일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공자의 생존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 핵심은 바로 환경에 따라 주파수를 조절하라는 겁니다. 그 놀라운 지혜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 정말 재밌습니다. 공자는요, 우리가 처한 상황을 진단할 수 있는 두 가지 키워드를 딱 던져줍니다. 바로 방유도와 방무도. 이게 뭐냐면요, 방유도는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뭐랄까, 말이 통하는 세상이에요. 이런 곳에선 그냥 내 생각대로 당당하게 말하고 행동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방무도의 세상이죠. 원칙이 무너지고 상식이 통하지 않는 혼돈의 상태. 여기서는요, 행동은 꼿꼿하게 지키되 말은 한 수 접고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겸손하게요.
논어에 나오는 바로 이 구절이 그 핵심입니다. 나라에 도가 있을 때는 말을 과감하게 하고 행동도 과감하게 하라. 나라에 도가 없을 때는 행동은 과감하게 하되 말은 겸손하게 하라. 어떠세요? 이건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 두 가지 전혀 다른 상황을 헤쳐나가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생존 매뉴얼인 셈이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승리를 위한 전술적 겸손입니다. 이건 단순히 눈앞의 전투가 아니라 전쟁 전체에서 이기는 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공자는 이걸 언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전술적 겸손. 여기서 중요한 건 전술적이라는 단어예요. 이건 그냥 굽신거리거나 비굴해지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상대방의 단단한 방어막을 스르륵 내리게 만들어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그 사람 귀에 그리고 마음에 가닿게 만드는 아주 고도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우리 김 대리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실패한 접근법입니다. 김 대리가 상황을 딱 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경영진이 실수하고 있습니다. 빨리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자, 말은 맞죠? 틀린 말 하나 없어요. 근데 결과는 거부당했습니다. 왜일까요?
메시지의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을 전달하는 방식이 상대의 감정을 건드렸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 김대리 여기서 포기하지 않죠. 방법을 싹 바꿉니다. 두 번째, 성공한 접근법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너무 직설적으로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하지만 회사를 위해서 제가 준비한 계획이 있는데 한번 검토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자, 보세요. 뭐가 달라졌죠? 자신의 신념이나 원칙을 버렸나요? 아니요. 딱 하나 소통의 방식만 바꿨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굳게 닫혔던 문이 활짝 열리는 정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 사과의 힘입니다. 여기서 핵심은요, 제가 틀렸습니다라고 내 원칙에 대해 사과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제 말이 너무 직설적이었네요 하고 과거의 소통 방식에 대해서만 사과하는 거죠. 이게 바로 대화의 문을 다시 여는 마스터키가 되는 겁니다. 정말 현명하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이 놀라운 전략의 밑바탕에는 어떤 철학이 있을까요? 네 번째 이야기, 원칙과 방법을 분리하라입니다. 마치 북극성과 항해술처럼요. 이쯤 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에이, 그거 그냥 상황에 따라 말 바꾸는 기회주의 아니야? 하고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바로 수기응변이라고 하는데요. 최종 목표, 즉 내가 가야 할 목적지는 절대 바꾸지 않는 거예요. 다만 그곳으로 가는 길, 그 항로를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바꾸는 지혜죠. 마치 유능한 항해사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우리가 목숨처럼 지켜야 할 그 변치 않는 원칙 있잖아요. 그게 바로 밤하늘에 딱 박혀있는 북극성 같은 겁니다. 목표죠. 그리고 그 북극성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말과 소통 방식. 이게 바로 거친 파도와 바람에 맞춰서 키를 능숙하게 조종하는 항해술, 즉 방법인 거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강을 건너야 하는데 다리가 없다면 배를 만들어야지 여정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 말처럼 때로는 방법을 유연하게 바꾸는 것이 역설적으로 나의 원칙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리가 없다고 해서 강 건너기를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든 배를 띄워서 건너가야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공자의 지혜를 과연 나의 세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당신의 생존 전략은 무엇인가? 자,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곳, 내가 속한 이 조직은 과연 어떤 곳일까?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방유도의 세상인가요? 아니면 행동은 굳게 지키되 말은 한없이 겸손해야만 살아남는 방무도의 세상인가요? 먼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진단이 끝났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합니다. 나의 소중한 진심, 나의 옳은 말이 그냥 공허한 외침으로 끝나지 않게 하려면 오늘 나는 어떤 겸손함의 도구를 선택해야 할까요? 당신의 그 귀한 진실을 당신은 오늘 어떤 지혜의 그릇에 담아서 전달하시겠습니까?